뭘까요? 꼬리산 장! 종입니다. 어나더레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3화인데 댓글에서 그런 댓글 봤는데 <laughs> 뭐 가장 어려운? 난이도 가장 어려운? 와! 지금 하드도 내가 이렇게 고생해서 한다고. 저번화와 전전번화를 노력하면은 이유도 모르게 이 세계에서 이유도 모르게 이 세계에서 전생한 다음에 의문의 여성하고 그린을 상대로 이겨서 배지를 얻었습니다. 맞다. 이거 포켓몬도 없앨 수 있지. 그리고 이제 위로 저번 화에서 막혀 있었던 길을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때 트레이너한테 막혀 있었었지, 여기가. 예, yeah, 바로 지나갈 수 있게 되었네요. 그 전에 멤버가 지금으로서는 개굴마르, 화살꼬빈, 꼬리선, 그리고 헤나치, 몸지부리 <laughs> 자꾸 헷갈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맛보동까지 6마리를 일단은 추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에 피카츄하고 종구리하고 좌홍 이렇게 3마리 해달라는데 그거는 검토해보겠습니다. <laughs> 자, 가죠. 안녕. 아까 지긴 너무 화가 나. 응, 난 또 한 번 질 거야. 물의 파동. 나이스. 오, 오. 고마워, 경험 셔틀. 그리고 이건 뭘까? 꼬지지 아니야, 이거? 아무리 봐도 꼬지지인데 길을 막고 있다. 물 뿌리기. 아, 그러고 보니까 물 뿌리기 얻었지. 아! 귀여워. 가와이. 물의 파동. 아, 옹골찬 있구나. 꼬지지. 아, 꼬지지 키울까? 난 네가 정말 좋아, 도라에몽. 그러고 보니까 배지가 많아질수록 혜택이 늘어난다고 했었는데 혜택이 뭐 더 있지? 부가 서비스. 뭘까? 아, 역시 기술 떠올리기구나. 지금은 필요 없지? 지금은. 빠빠빠라바라밤, 빠라바빠빠빠라바빠빠. 이거는 벌레 해피 스프레이. 아, 레디바. 가와이하군. 안녕. 오! 플라베네가 나오네, 여기서. 아, 잠시만, 잡을래 했었는데.
여기를 넘어가면은 2번 도로, 그대로 2번 도로네? 넉넉. 안녕하세요. <laughs> 무슨 일 있으세요? 사업을 했었어. 자전거 사업을 했는데 홍보하겠다고 무료 자전거와 쿠폰을 마구 뿌렸더니 처음이란 잘 된 것 같더니 금방 발길이 끊기더라고. 이제 나한테 남은 건 먼저 나에게 쌓여있는 먼지 <laughs> 먼저란다. 먼지나게 쌓여있는 자전거들 뿐이야. 내 얘기를 들어줘서 고마워. 어차피 남는 건데 너 가지렴. 오! Thank you. 원래 자전거는 어디서 얻더라? 원래 로켓단한테서 포켓몬 찾아주고서 얻은 거 아니었나? 아닌가? 기억이 안 나네. 잠만보? 잠만보. 잠시만, 이거 저장 한번 하자. <laughs> 이거 뭔가 불안해. 공격! 아, 안 되는구나. <laughs> 난 또 레벨 50짜리 잠만보 이런 건 줄 알았네. 시끄럽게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코 <laughs> 소용없는 거냐고. 그냥 간다. 아, 포켓몬 피리가 필요하나 보네요. 근데 이 게임이니까 뭔가 포켓몬 피리가 아니고 딴 거, 상처약? 딴 게 필요할 것 같기도 하고. 그대로 가보죠. 디그다의 굴. 안녕하세요. 지하동굴의 등산가 등장. 배틀이었구나. 이거지. Nice. Level up! 아, 여기도 포켓몬이 나오지? 그러고 보니까. 레벨 7! 꽤 높게 나오네? 한 방이네. 바로 물기술로 한 번에 끝내주겠어! 물의 파도! 나이스. 동굴 탈출 로프. 여기서 에버라스가 나오는 게 정말이야? 배틀이었냐? 물의 파동! Nice. Thank you. 아, 진화다. 진화시켜야 되나? 뭐지? 닌정이 진화를 하려 한다. 어? 안 지키지롱. <laughs> 그걸 알아야 돼. 나 종이한테서 키워지면은 진화는 꿈도 생각하지 말것. 우와, 모래뱀! 겁나 귀엽다. 키울까? 모래뱀 귀엽다. 모래뱀 뭔데? 근데 어차피 쓰러지잖아. 오. 암석봉인.
여긴 뭐고? 어라! 어! 민화다! 민화 맞네? 어머, 안녕하세요. 참 아름답지 않나요? 그 누구도 몰랐지만 디그다들이 우연히 발견해낸 정원이에요. 디그다들이 우연히 발견해낸 정원이라고? 이곳이 발견된 난 후 종종 꽃을 보러 온답니다. 잠시 따라와 주시겠어요? 민화가 무지개 시티가 아니었나? 그 그림 배치를 보아하니 당신은 언젠가 제 체육관에도 도전하러 오겠죠? 상록체육관부터 간 걸 보니 실력이 자신 있는 건지 배짱이 좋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여행하며 이렇게 숨 돌리는 것도 중요하답니다. 언젠간 체육관에 도전하는 것을 기다리고 있겠어요. 뭐야. 뾰로롱. 미나 예쁘지. 정말 평화로운 곳이야. 뭔데 뭔데 뭔데. 오, 겨우 갔네. 하필 체육관 관장이 먼저 와있을 게 뭐람. 미나는 예쁜데 실력은 무섭단 말이지. 아무튼 여기라면 특수한 에너지원을 찾을 수 있을 거야. 응? 설마 어나더 레드에 나오는 악당인가? 어라? 넌 뭐야? 미나만 있는 게 아니었어? 에이, 체육관 관장이 아니라 무섭지 않아. 뭔데 뭔데 뭔데? 수상한 트레이너 일두가 일두. 일단은 무지성 물의 파동. 아, 또 옹골참이야. 하지만 혼란. 나이스. 오, 이게 오리지널 샤프니아. 일단 도비. 오, 그럼 괜찮은데? 안녕, 샤프니아. 닌짱을 좀 회복을 시켜놓고 <laughs> 목도리는 슬프지만 희생해야겠다. 안돼. 그럼 닌짱. 어디 보자. 아, 그냥 일단 물의 파동 쓸까? 미비하겠지만. 우와, 급소. 그럼 이겼잖아. 물의 파동! 아, 이거지. 뭐 낸다고? 오케이지. 아, 에스퍼 타입. 헬기. <laughs> 잠시만. 얘 에스퍼 타입 아니지? 아직 물 타입인가? 뭐지? 모르지 얘? 무슨 타입이지 얘? 알 수가 없네. 오케이지 무슨 타입이었더라? 노멀 타입이었던가? <laughs> 으악, 안 돼! 아, 악 타입이었지. 뭐지? 이상한 사람이네. 여기는 달맞이 산인가? 특이한 바위가 살짝 어? 특이한 바위에 살짝 이끼가 껴있다. 알 수 없는 신비한 기운이 도는 것 같다. 달맞이산 아닌가 여기? 같은데? 어우, 마이농 카와이!
어떡하지? 마이농 버티면 잡아줄게. 못 버티는구나. 잘 가렴. 이거 좀 아슬아슬한데 여기서 나오는 포켓몬은 나중에 알아보는 걸로 하고 일단은 여기서 나가는 걸로 합시다. 아, 빡센데? 아니 하드 모드도 이렇게 빡센데 insane은 어떻게 깨라고. 지하에는 먼지가 너무 많아서 힘들어. 공감. 11번 도로네? 깜짝이야. 아, 저 사람은 배틀은 안 돼! 배틀은 안 돼! 배틀은 안 돼! 배틀하지 마! 물건 확인해보세요. 네? 어? 네, 해보세요. 컴퓨터 부품의 기계장치들 난 잘 모르겠지만 리스트에 있는 건 다 맞네요. 그럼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배틀은 안 돼! 배틀 안 돼! 널 찾긴 했었어. 내가 그냥 가라고 했잖아. 너랑 같이 있는 거 지키면 어떻게 할지 모른다고. 이번에야말로 혼쭐 내주겠어. 으아! 배틀은 안 된다고 지금은! 으아! 내 말이! 레벨 12, 아, 할만한 건가? 일단은 회복부터 하고. 이거 안 된다니까. 지금 나 너덜너덜한 상태란 말이야. <laughs> 브금은 좋은데 말이야. 여기서 물의 파동으로 엔드. 아, 제발 그냥 지나가줘. 판짱은 악타입 소용없어. 그냥 해야 돼. 뼈뼈. 고스트, 고스트타입 안 먹히잖아. 물의 파동. 우와, 겁나 안 달아. 아, 손바닥치기 안 돼. 그러고 보니까 저번에 손바닥치기로 쓰러졌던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일단은 좋은 상착으로 몸통 박치기 견딜만해. 그렇! 물의 파동! 한 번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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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더! 나이스! 서곤용! 서곤용! 서곤용도 할만해. 서곤용도 할만하다. 14! 레벨 14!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아, 요거는 회복을 해야 될 것 같아. 왜 여기서 배틀이냐고. 하필이면 곧 있으면 바로 앞에 시티였는데 마을이었잖아, 마을. 물의 파동. 어? PP 없어! PP가 없어! 어떻게 망했다. 오케이, 일단은 물대포로 끝난 다음 뭐야? 다음 뭐더라? 코코리! 코코리 나쁘잖아. 코코리는 땅타입. 내가 이긴다 그럼. 물대포! 한 번 더, 한 번 더. 어차피 특수공격이야. 소용없다. 물대포. 야! 아, 사랑한다, 닌자. 아, 이번 열심히 한 건데. 그게? 아. 안 하지롱. <laughs> 왜 포켓몬 배틀을 잘하는 거야? 말도 안 돼. 물어보고 있어. 난 너랑 할 얘기 없어. 경고했어. 진짜 한 번만 더 마주치면 좋은 꼴 못 볼 거야. 그러면은 나쁜 꼴은 뭘까? 역시 저 사람은 뭔가 알고 있어. 일단 온 김에 마티스. 아, 여기 갈색 시티구나. 마티스랑 배틀이나 해볼까? 갈색 시티였구나 여기.
갈색시티. 아, 그렇지. 그 전에 잠시만. <laughs> Where is Pokemon Center? 오케이. 갈색 시티. 자, 응? 언젠간 전 세계를 여행할 거야. 아, 그래. 지도가 없어가지고 불편. 아, 잠시만. 그러고 보니까 나 도감 얻었잖아. 아, 도감은 도감밖에 없구나. 그렇구만. <laughs> 애들 잡질 않아가지고 도감이 안 채워지네. <laughs> 지도는 못 얻나? 아직은 그런 단계가 아닌가? 안녕하세요. 여행을 하다가 지쳤을 땐 센터에서 쉬다 가렴. 그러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좋은 상처야. 안녕하세요. 안녕. 이거라도 줄게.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아빠는 너무 내성적이야. 아이시구나. 나도 아이인데. <laughs> 절대 내 영상 보면은 아이라고 절대 못 믿지만 전 아이입니다. 그것도 극 아이. 수영을 하는데 여기 바다는 깊어서 안 된대. 그렇구나. 오늘도 잉어킹만 잡히네. 낚시대가 잘못된 거 아닐까? 안녕하세요. 안녕. 난 포켓몬 breeder야. 혹시 희귀한 포켓몬을 키워볼 생각 있어? 어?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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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희귀한 포켓몬? 디아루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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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아루가 디아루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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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뭐 설마 알 부화시킨 중인가? 어서오세요. 아, 어? 아, 비료는 솔직히 필요 없는데. 오! 멜레멜레 화원이래. <laughs> 여기 썬문 울라울라 화원, 멜레멜레 화원, 로열 에비뉴. 아, 근데 이게 그거지? 아닌가? 걔네는 진화를 안 하던가? 그 썬문에서 나오는 네 마리 새. 아, 포켓몬의 모습을 바꾸는 거구나. 아, 그렇구나. 걔네들 모습 바꿀 수 있는 거였나? 몰랐네. 안녕하세요. 자네 그걸 아는가? 오, 대단한걸? 뭔데? 아니요. <laughs> 자네는 평생 모르. 뭔데? 안녕하세요. 나옹이다. 나옹이다옹. 난 나옹이다옹. 난 좌옹이다옹. 나옹은 정말 귀여워. 뭐? 나옹이 사람 말을 한다는 게 무슨 말이야? 사람 말 한다옹. 관동지방의 전설의 포켓몬에 대해 알고 있니? 프리저, 파이어, 썬더 세 마리의 전설의 포켓몬을 잡아오면 다른 지역의 전설의 포켓몬을 줄게. 에? 내 프리저, 파이어, 썬더가 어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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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벌써? 나 뭐 한 거 없는데? 리오라! 귀여워. 그렇군. 갈색 시티를 들어가려면은 풀배기를 배워야 되는데 풀배기가 없다라는 말씀이시구나. 여기는?
여기는 앙투아 마리호였나? 뭐였더라? 그 배. 여기서 뮤치. 드럭 밑에 뮤치. 아! 뮤치가 아니라 뮤였구나. 뮤 같은 건 없고, 그치. <laughs> 아니지? 메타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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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이거 무조건 잡자. 설마 설마니까 메타몽 이런 걸 또 Easter egg로 넣는구나. 아, 메타몽이 뮤의 열화판 같은 거잖아. 그래가지고 대신해서 뮤타몽이란다. 메타몽을 넣으신 거구나. 제작자! 제작자! 어떻게 이렇게 포덕의 마음을 잘하는 거야? 오, 경험치도 많이 줘. 오! 변신은 완벽하지만 웃는 바람에 힘 빠지면 <laughs> 한순이 풀려버리고 만다. 귀엽다. 아. <laughs> 괴물 슬라임. 아, 메타몽은 계속 데리고 가고 싶다. 아, 누구랑 리오르 맞아. 리오르 안 키운다 했지. 안녕, 잘가. <laughs> 안녕. 혹시 낚시꾼한테 말을 걸면 낚싯대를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 네! 왜 비싼 낚싯대를 내가 그냥 줘야 되니? 아, 배틀! 배틀 해야겠지. 아, 근데 지금 마비 걸렸는데. 뭐 다른 포켓몬으로도 어떻게 할 수 있겠지. 베스나이? 베스나이? 해너치로 하자. 일단 물 포켓몬이니까. 물대포 따위지. 흡수! 꽤 공격력은 빠른 것 같구만. 메가 드레인! 냠냠. 오케이. 가비루사! 에스퍼 물타입인가? 일단 그대로 가자. 얘는 못 이길 것 같은데 뭔가 틀깨기. 아, 쪼아재기가 있다네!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비상, 비상, 비상. 겁나 세! 와. 에 <laughs> 괴물 슬라임! 괴짜. 아. 아니, 고작 낚시꾼한테 또 쓰러져야 되는 거야, 나는. 물대포. 아! <laughs> 낚싯대 내놔!